사우디에서 한국 기술이 엄청난 관심을 받고 있습니다. 이번 사건 이후로 많은 사업들이 한국 기업에 수주를 맡기고 있는데요. 압도적인 기술력으로 사우디 커뮤니티가 화제입니다. 이번 사연 바로 보시죠. 안녕하세요. 저는 자이드 아라프 사우디 왕립군 의무사령부 소속의 응급구조 지휘관입니다. 하지만 오늘 여러분께 들려드릴 이야기는 단순한 구조작전 이상의 의미를 갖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시작은 제 동생 아민 아라프 때문이었습니다. 아민은 어려서부터 제가 전부였어요. 부모님을 교통사고로 잃고 나서 우리 둘은 서로가 서로를 지탱하며 살아왔습니다. 그 사고 이후 저는 군의관의 길을 택했고 아민은 건축과 안전 분야에 관심을 가지며 대학을 다녔죠. 몇 달 전 어느 저녁이었어요. 아민이 잔뜩 들뜬 얼굴로 집에 들어오더니 이러는 겁니다. 형, 삼성물산에서 리야드 메트로 프로젝트 안전감독 인턴 모집한대. 나 지원하고 싶어. 그 말을 듣고 솔직히 좀 걱정됐습니다. 삼성물산? 한국 회사잖아? 미국이나 유럽도 아니고 한국 기업이 사막에서 지하철 공사라니. 저는 그렇게 말했지만 아민은 눈을 반짝이며 고개를 끄덕였어요. 형, 요즘 한국 기술력 진짜 대단하대. 특히 안전 시스템이 철저하대. 이번 기회에 제대로 배워보고 싶어. 사실 전 한국에 대해 아는 게 별로 없었습니다. 전자제품 잘 만들고 자동차는 꽤 쓴다는 정도? 그들이 이 뜨거운 사막에서 지하 수십 미터를 파내는 건설을 한다고 하니까 선뜻 믿기 어렵더군요. 게다가 전 생명을 다루는 직업이잖아요. 검증되지 않은 건 절대 안 믿는 성격입니다. 그래도 아민의 열정을 막을 수는 없었습니다. 결국 그는 삼성물산이 맡은 리야드 메트로 구간의 지하 굴착 현장에 인턴으로 들어갔고 매일 아침 안전모를 쓰고 출근했어요. 저는 병원에서 일하며 창 밖 공사 현장을 바라보는 게 일상이 됐습니다. 도시 전역에 크레인이 솟아있고 굴착기 소리가 하늘을 찌르듯 들렸죠. 가끔 아민이 병원에 들러 이런 말을 하곤 했습니다. 형, 한국 기술자들 진짜 달라. 철저하게 안전 지키고 팀워크도 완벽해. 특히 자주 언급하던 사람이 있었어요. 강윤재, 삼성물산 글로벌 위기대응 총괄이자 구조 전문가. 예전엔 한국에서 광산 구조대장이었다고 하더군요. 아민은 그를 마치 영웅처럼 말했지만 저는 냉정하게 생각했어요. 광산이랑 사막은 완전히 다르지 않나? 그 경험이 여기서 통할까? 그래도 아민의 의지는 확고했고 저는 매일 저녁 그가 무사히 퇴근하길 바라며 창 밖을 바라보곤 했습니다. 그때는 몰랐어요. 그 불안이 현실이 되리란 걸. 어느 날이었어요. 병원에서 환자 진료 중 응급 호출이 울렸습니다. 메트로 공사 현장 중심 연결 구간에서 지하 가스 누출과 미세 붕괴가 발생했다는 소식이었어요. 심장이 멎는 것 같았어요.
그 근처에서 아민이 작업 중이라는 걸 알고 있었거든요. 설마 그럴 리 없겠지. 하지만 전화는 연결되지 않았고 불안감은 점점 커졌습니다. 저는 구급차에 올라타자마자 아민에게 계속 전화를 걸었습니다. 하지만 아무리 걸어도 연결되지 않았어요. 그 짧은 시간이 어찌나 길게 느껴지던지요. 온몸이 차가워졌고 마치 심장도 얼어붙는 것 같았습니다. 현장에 도착했을 때 전 눈앞의 광경을 보고 할 말을 잃었습니다. 터널 위로는 흙먼지와 연기가 하늘을 덮고 있었고 사람들은 공포에 질려 이리저리 뛰어다니고 있었어요. 구조대원들이 부상자들을 하나둘씩 끌어내고 있었고 저는 의사로서 바로 응급처치에 들어갔습니다. 다행히 사고가 난 곳은 삼성물산이 맡은 구간이 아니라 바로 옆에 유럽계 시공사 구간이었습니다. 그렇다면 아민은 무사할 수 있겠지. 잔인한 생각이었지만 그 순간만큼은 그 사실에 안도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런데 현장 관리자로부터 들은 말이 저를 절망의 끝으로 밀어넣었어요. 그날 아민은 한국 기술자들과 함께 유럽계 시공사 구간의 협력팀으로 파견나가 있었다는 거였습니다. 예기치 않게 발생한 기술적 문제로 유럽 측이 한국팀에게 지원을 요청했고 아민도 그 팀에 포함되어 있었던 거죠. 순간 다리에 힘이 풀리며 주저앉을 뻔했습니다. 저는 의사로서 냉정하게 대응해야 했지만 형으로서는 무너져 내릴 수밖에 없었어요. 아민이 저 안에 갇혀 있을 수도 있다. 그 절망을 더한 건 바로 다음 발표였습니다. 유럽계 시공사 측이 안전상의 이유로 구조 작업을 중단한다고 공식 발표한 거예요. 이 차 붕괴 가능성이 높고 지하 온도와 산소 수준이 위험하다는 이유에서였습니다. 저는 그 자리에서 소리쳤습니다. 거기 제 동생이 있어요. 아직 살아있을 수 있다고요. 하지만 그들은 고개를 저으며 추가 인명피해를 막기 위한 결정이라며 뒤로 물러났습니다. 유럽 엔지니어는 냉정하게 이렇게 말했어요. 지하 열누출로 인해 온도는 육십 도 이상으로 치솟고 있고 산소 공급은 부족합니다. 지반 구조도 계속 약해지고 있습니다. 들으면 들을수록 희망은 사라졌고 저는 응급처치를 이어가면서도 계속 터널 입구를 바라봤습니다. 혹시 저 안에서 아민의 목소리가 들려오진 않을까? 하지만 돌아오는 건 침묵뿐이었습니다. 현장은 그야말로 혼돈이었어요. 그리고 그 혼돈 속에서 사람들은 점점 포기라는 말을 꺼내기 시작했습니다. 정부 관계자들과 유럽 시공사 측은 추가 붕괴가 너무 위험하다. 더는 사람을 들여보낼 수 없다고 말하며 실종자 처리 단계로 넘어가자는 분위기를 보였습니다. 아니, 아직 끝난 게 아니라고요. 그 말조차 꺼낼 힘이 없을 만큼 저는 지쳐 있었습니다. 의사로서의 사명감과 형으로서의 간절함 사이에서 몸부림치던 그때 한국 구조팀이 도착했습니다. 그리고 그 중심에는 바로 그 사람이 있었어요. 강윤재, 삼성물산 글로벌 위기대응 총괄. 그는 혼란스러운 현장 분위기에 휘둘리지 않고 당장 팀원들을 소집한 뒤 상황실로 향했습니다. 그의 발걸음에는 확신이 느껴졌어요. 마치 이런 상황이 언제든 올 수 있다는 걸 이미 알고 있었던 사람처럼 말입니다.
강윤재 팀장과 삼성 구조팀은 현장에 도착하자마자 곧바로 상황실로 향했습니다. 그들의 움직임엔 단 일 초의 망설임도 없었어요. 그가 이끄는 팀원들도 하나같이 눈빛이 단단했죠. 그들이 들고 온 장비는 그저 흔한 구조 장비가 아니었습니다. 자체 제작한 재난 시뮬레이션 시스템, 최신 열감지 탐지기, 사전 시공 데이터베이스, 그리고 쓰리디 지반 분석 자료까지. 마치 이 상황을 예측하고 미리 훈련해온 전문가 팀 같았습니다. 강윤재는 분석을 시작하더니 놀라운 주장을 했습니다. 진입 가능한 경로가 단 하나 있습니다. 이 경로를 이용하면 갇힌 인부들에게 도달할 수 있습니다. 그의 말투엔 흔들림이 없었습니다. 모든 변수와 지반 조건, 온도, 산소 농도까지 계산한 치밀한 시뮬레이션 결과였죠. 그러자 유럽 시공사 책임자는 비웃듯 고개를 저었습니다. 당신들 구간도 아닌데 왜 거길 들어가겠다는 거요? 사우디 정부 관계자들도 머뭇거렸습니다. 계산은 훌륭하지만 위험 부담이 너무 크지 않겠습니까? 그러나 강윤재는 흔들리지 않았습니다. 그는 단호하게 말했어요. 정부의 최종 승인을 기다릴 시간이 없습니다. 우리는 책임지고 들어가겠습니다. 그 순간 저도 모르게 숨이 멎는 것 같았습니다. 진짜 저 사람들이 들어가겠다는 건가요? 그 위험한 곳에? 그들은 움직이기 시작했습니다. 장비 점검, 팀원별 역할 분담, 진입 루트 시뮬레이션. 모든 과정이 정확하고 신속했습니다. 임기응변이 아니라 철저히 계획된 시스템이었습니다. 심지어 한국 의무팀도 함께 투입 준비를 시작했습니다. 현장 응급처치를 위한 특수 키트, 심장충격기, 고온 고압 환경용 산소 공급 장치까지. 그들이 준비한 장비는 극한 상황까지 감안한 수준이었어요. 저는 그 모습을 보면서 정말 복잡한 감정이 들었습니다. 의구심과 희망, 냉철함과 간절함이 뒤엉켰죠. 그리고 마침내 구조팀이 진입 직전 마지막 브리핑을 준비했습니다. 강윤재는 짧게 하지만 강하게 말했습니다. 이건 단순한 구조 작업이 아닙니다. 우리는 반드시 그들을 데려올 겁니다. 그 눈빛에는 포기란 없었습니다. 그리고 그는 제게 다가와 조용히 말했어요. 자이드 씨, 반드시 아민을 찾아오겠습니다. 그 말이, 그 눈빛이 그 사람을 믿고 싶게 만들었습니다. 그날 처음으로 저는 기도했습니다. 신을 믿지 않는 저조차도 말이죠. 극한 환경 속에서 한국 구조팀의 기적 같은 구조 시도가 그렇게 시작됐습니다. 드디어 구조 시도가 시작됐습니다. 강윤재와 그의 팀은 특수 제작된 열감지 드론을 가장 먼저 띄웠어요. 이 드론은 단순한 카메라가 아니라 지하 깊숙이 생명체의 체온을 감지하는 장비였습니다.
드론이 어두운 붕괴 구간 위를 날아다니는 동안 다른 팀원들은 노트북과 태블릿을 연결해 쓰리디 시뮬레이션 분석을 시작했죠. 그 분석에는 유럽 시공사 구간까지 포함한 지반 모델링, 그리고 모래층 붕괴 시뮬레이션까지 실시간으로 이루어졌습니다. 주변에서는 여전히 회의적인 시선이 있었지만 저는 점점 그들의 작업에 믿음이 생기기 시작했어요. 그들은 감으로 움직이지 않았습니다. 모든 것은 데이터와 경험, 그리고 철저한 계산 위에 있었어요. 그런데 기적 같은 일이 벌어졌습니다. 드론이 포착한 열신호와 시뮬레이션 분석 결과가 완벽하게 일치한 겁니다. 지하 특정 구역 딱 한 지점에 생존자의 열기가 감지됐어요. 강윤재의 얼굴에 처음으로 희미한 미소가 번졌습니다. 그 미소 하나에 제 심장은 다시 뛰기 시작했어요. 아민, 네가 거기 있니? 한국 구조팀은 바로 진입 준비에 들어갔습니다. 특수 방열복, 보호 헬멧, 통신장치. 모든 장비를 최상의 상태로 맞춘 뒤 팀원 간의 마지막 점검을 끝냈어요. 그리고 마침내 강윤재가 팀원들을 바라보며 짧게 외쳤습니다. 들어갑시다. 반드시 데려옵시다. 그 순간 구조팀은 조심스럽게 붕괴된 터널 안으로 진입했습니다. 통신장치에서 들려오는 그들의 목소리는 처음엔 차분했지만 점점 긴박해졌어요. 내부 온도 육십오 도 이상 상승 중입니다. 산소 수준 칠십 퍼센트 이하. 보조 산소 투입 중. 지반 약화 감지. 빠르게 이동합니다. 상황은 정말 생각보다 훨씬 더 위험했어요. 지반은 계속 흔들리고 있었고 열기는 피부를 태울 듯 강했고 산소도 점점 희박해졌습니다. 하지만 그 누구도 포기하지 않았어요. 그리고 마침내 통신기에 강윤재의 목소리가 울렸습니다. 생존자 발견. 반복합니다. 생존자 발견. 순간 현장 전체가 멈춘 듯 했습니다. 모두가 숨을 죽였고 저는 눈물을 삼켰습니다. 그들이 구조한 공간은 다름 아닌 한국팀이 사전에 설치한 안전 격벽 덕분에 기적처럼 살아남은 공간이었습니다. 그곳에 여러 명의 인부들이 생존해 있었고 그중 하나가 아민이었습니다. 하지만 그는 의식이 없었고 얼굴은 창백했으며 몸은 이미 차가워져 있었습니다. 강윤재의 목소리가 다시 들렸습니다. 여기 한 사람이 심정지 상태입니다. 보호장비가 벗겨진 흔적이 있습니다. 다른 인부에게 씌워준 것으로 보입니다. 그 말에 제 눈에서는 눈물이 터졌습니다. 아민, 넌 내 생명보다 다른 사람을 먼저 지켰구나. 현장에서는 즉시 심폐소생술이 시작됐습니다. 그리고 한국 의무팀장이 휴대용 제세동기를 꺼냈습니다. 극한의 환경에서도 그들의 손놀림은 한치의 흔들림 없이 정확했어요. 숨도 쉬지 못하고 지켜보던 그 순간, 세 번째 전기 충격 후 심박 모니터에서 약하지만 확실한 심장 박동이 잡혔습니다. 아민의 심장이 다시 뛰기 시작한 거였습니다. 그 순간 저는 그 자리에서 무릎을 꿇었습니다.
의사로서 수많은 위기를 봐왔지만 이토록 가슴을 울리는 생명의 귀환은 처음이었습니다. 아민은 극적으로 구조된 직후 한국 의무팀의 정확한 응급 처치 덕분에 가까스로 심장이 다시 뛰기 시작했습니다. 그 모습은 정말 교과서 그 자체였습니다. 정확한 호흡과 압박의 리듬, 제세동기 작동, 극한 상황에서도 흔들리지 않는 집중력. 저는 평생 의학을 공부하고 현장에서 생사를 오가며 수많은 위기를 봐왔지만 그 순간만큼은 마치 제가 한국 구조팀의 수련생이 된 듯한 마음이었어요. 그들은 정말로 완벽했습니다. 아민은 안정화 조치 후 곧바로 구급차에 실려 병원으로 이송됐습니다. 한국 의무팀원 두 명이 동행했고 저는 현장에 남아 남은 부상자들을 돌보는 임무를 계속해야 했어요. 솔직히 제 동생을 따라가고 싶은 마음이 간절했지만 저도 역시 생명을 책임지는 자리에 있었으니까요. 그때 강윤재 팀장이 다가왔습니다. 그는 조용히 말했어요. 아민 씨가 마지막까지 동료 인부를 감싸며 자기 안전모를 씌워줬답니다. 그 말에 저는 주저앉을 뻔했습니다. 아민 너란 녀석은 그 위험 속에서도 끝까지 남을 먼저 생각했구나. 며칠 뒤 병원에서 아민은 중환자실에서 안정적으로 회복되고 있었습니다. 그의 심박과 체온은 조금씩 정상으로 돌아오고 있었고 매일 그의 곁에 앉아 차트를 확인하는 일이 제 하루의 시작이 됐죠. 그 무렵 사고에 대한 공식 조사 결과가 하나둘 나오기 시작했습니다. 전문가들은 입을 모아 말했습니다. 삼성물산 한국팀의 빠르고 정확한 구조 판단과 시공 당시 사전 설치된 안전 시스템이 없었다면 생존자는 거의 없었을 것이다. 특히 그들이 적용한 비표준 공법, 즉 일반적인 설계 외에 추가로 만든 생존용 격벽 구조 시스템이 사고 당시 생존 구역을 지켜준 결정적 장치였다는 사실이 밝혀졌습니다. 그 사실을 듣고 저는 완전히 생각이 바뀌었습니다. 이제는 한국 기술에 대한 의심이 아니라 깊은 감사와 존경이 자리 잡았죠. 며칠 뒤 저는 직접 강윤재 팀장을 찾아갔습니다. 그는 현장 사무실에서 또 다른 위험 구간의 예방 시뮬레이션을 점검하고 있었어요. 유럽계 시공사들조차 삼성팀에게 추가 기술 협조를 요청해 온 상태였습니다. 그는 저를 보자 자리에서 일어나 맞이했어요. 그 눈빛 여전히 한치의 흔들림도 없었습니다. 저는 고개를 숙였습니다. 당신들이 아니었다면 제 동생은 이미 이 세상 사람이 아니었을 겁니다. 그는 조용히 미소 지으며 이렇게 말했습니다. 우리는 그저 맡은 구간을 지킨 것뿐입니다. 하지만 그 지킨다는 말 속엔 엄청난 철학이 담겨 있었어요. 그들에게 구간을 지킨다는 건 공사 일정이나 성과를 맞추는 게 아니라 거기서 일하는 모든 생명의 안전을 끝까지 책임지는 것이었습니다. 사무실 벽에는 커다란 숫자 영이 적혀 있었습니다. 그건 바로 삼성물산 시공 구간에서 발생한 중대사고 건수 영이라는 의미였죠. 강윤재는 그 숫자를 보며 말했습니다. 기술은 결국 사람을 위한 것입니다. 아무리 좋은 기술이라도 생명을 지키지 못한다면 의미가 없습니다. 그 말 저도 똑같이 살아왔기에 가슴 깊이 와닿았습니다.
의사로서 저도 늘 그 원칙을 따라 살아왔으니까요. 그날 밤 아민의 병실 창문 너머로 메트로 공사 현장이 보였어요. 예전 같았으면 불안한 마음으로 바라봤을 그 장면이 이제는 희망과 신뢰의 상징처럼 느껴졌습니다. 몇 달이 흘렀습니다. 아민은 놀라울 정도로 빠르게 회복했어요. 중환자실을 지나 일반 병동으로 옮긴 뒤엔 벌써 침대에 앉아 의료진과 대화할 정도로 호전됐습니다. 제가 병실에 앉아 동생을 바라볼 때마다 이건 기적이라는 생각밖에 들지 않았어요. 그런데 하루는 아민이 조용히 입을 열었습니다. 형, 나 다시 현장에 나가고 싶어. 저는 순간 놀랐습니다. 진짜 괜찮겠어? 라고 물었더니 그는 단호하게 고개를 끄덕였어요. 이번엔 현장 말고 설계팀으로 들어갈 거야. 나 같은 사고가 다시는 안 생기게. 더 안전한 시스템을 설계하고 싶어. 그 말에 형으로서 정말 벅찼습니다. 고통의 경험이 새로운 사명감이 되어 돌아온 아민의 눈빛엔 예전엔 없던 깊이가 서려 있었습니다. 그 즈음 저에게도 뜻밖의 초대장이 도착했어요. 리야드 메트로 사, 오, 육 호선 개통식 시민 대표로 초청합니다. 처음엔 왜 나일까 의아했죠. 하지만 나중에 들은 말로는 강윤재와 삼성물산 팀이 저를 추천했다고 하더군요. 현장에서 보여준 의료진으로서의 헌신, 이후 한국 응급 시스템을 사우디 병원에 도입하려는 노력까지. 그걸 모두 기억하고 계셨다네요. 개통식 당일 리야드 하늘은 유난히 맑았습니다. 도시는 화려하게 꾸며져 있었고 수많은 시민들이 메트로를 타기 위해 몰려들었죠. 저는 브이아이피 구역에 앉아 주변을 둘러봤습니다. 강윤재를 비롯한 한국 팀원들이 보였습니다. 그들의 얼굴에는 감동과 자부심이 함께 서려 있었어요. 드디어 시승 열차에 탑승하는 순간이 왔습니다. 열차 내부는 완전 무인운전 시스템, 실내는 쾌적하고 조용했고 좌석 옆 디지털 스크린에서는 삼성물산의 구조 기록과 기술 정보가 재생되고 있었습니다. 특히 눈에 띄었던 화면이 있었어요. 이 열차의 생명을 지켜낸 사람들. 그 아래에는 강윤재와 구조대원들의 얼굴과 이름이 나란히 적혀 있었죠. 열차가 특정 구간을 지나갈 때 옆에 앉은 한국 기술자가 저에게 속삭였습니다. 저곳이 사고가 났던 그 구간입니다. 저는 창밖을 바라봤어요. 거기엔 아무것도 없었지만 정갈하게 복구된 벽면과 반짝이는 신호등 너머로 그날의 절망과 희망이 함께 떠올랐습니다. 그리고 속삭이듯 말했어요. 죽음이 스쳐간 곳이 이렇게 생명을 이어주는 통로가 되었군요. 열차가 다음 역에 도착하자 시민들의 박수와 환호가 터졌습니다. 아이들은 손을 흔들고 노인들은 감격에 눈물을 흘렸죠. 그 순간 강윤재와 마주쳤습니다.
우린 아무 말 없이 진심이 담긴 악수를 나눴어요. 그 짧은 순간 속에 감사함, 존경, 함께 이룬 기적에 대한 자부심이 담겨 있었죠. 그리고 얼마 후 리야드 메트로 중앙역 내부에는 삼성 구조팀 헌정 전시 공간이 만들어졌습니다. 그곳에는 당시의 구조 장면이 담긴 쓰리디 시뮬레이션, 드론이 포착한 열신호 영상, 그리고 구조 장비들이 전시되어 있었어요. 시민들은 그 전시 앞에서 발걸음을 멈췄고 아이들에게 이렇게 말하곤 했습니다. 여기가 바로 한국 사람들이 사람을 살린 곳이야. 이제 그곳은 단순한 기술 전시가 아니라 문화적 연결의 공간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저는 아민과 함께 메트로를 탔습니다. 그 흔한 열차 여행이 우리 둘에겐 가장 특별한 여정이었죠. 열차 안에서 저는 조심스럽게 물었습니다. 다시 공사 현장에 들어갈 수 있겠어? 아민은 확신에 찬 목소리로 답했습니다. 난 이제 사람을 살리는 구조를 설계할 거야. 나 같은 사람이 또 나오지 않도록. 그의 눈빛에서 저는 희망 그 자체를 보았습니다. 그날 이후 저는 사우디 의료 시스템에 한국의 응급 프로토콜을 본격적으로 도입하기 시작했어요. 그 결과 병원의 생존율은 눈에 띄게 높아졌고 사우디와 한국은 응급구조 협력 네트워크를 함께 만들어갔습니다. 그리고 저는 알게 됐습니다. 그 지하철은 단순한 교통수단이 아니었다는 걸요. 그건 기술과 정신, 사람과 사람을 연결하는 생명의 통로였습니다.